안녕하세요, 한아트의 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한 가지 실험을 준비를 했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하고 난 뒤 남은 음식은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때 평균 기온이 20도씨를 넘어가는 여름이 되면 놔둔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음식물에서 구더기들이 생겨 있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 구더기를 보자마자 지금 당장 처리가 어렵다면 이 구더기를 박멸할 수단으로 에프킬라를 떠올리셨을 텐데요. 그런데 이 에프킬라, 분명히 살충제이고 파리와 모기는 죽는 걸 아는데 애벌레인 구더기는 잘 죽지 않는다는 얘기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롱노스 떼중이를 찾아왔습니다. 떼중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롱노스 눈대중입니다.
자, 아까 좀 전에 얘기 들었을 텐데 에프킬라로 이렇게 우리가 구데기를 쐈을 때 이거 어떨 것 같아?
일단은 제 대학교 친구들한테 가끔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기숙사나 자취방에서 구더기가 생겼을 때. 근데 대부분 다 안 죽는 것 같다 하더라고요.
들었다 하더라 하는 거는 너도 모르는 거야?
그렇죠.
야, 그러면 내가 여기 온 의미가 없잖아.
아유, 오늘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시골에서는 바로 실험을 할 수 있어요.
아, 실험을 할 수 있으니까.
실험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거죠.
혹시 구데기 재배하나?
얼마나 좋아요. 아유, 구더기랑 그렇고 천연 사료라고 불러요.
아, 천연 사료.
저희 닭들은 사료만 주기엔 너무 좀 그러니까 좀 가끔 애벌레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미강가루랑 섞어서 뿌려줍니다. 때마침 지금 딱 맞춰서 온 겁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그렇다면 저희가 이 떼중이랑 같이 이 과연 구데기가 에프킬라로 죽는지, 근데 이것만 또 하면 재미없으니까 저희가 또 한 가지 실험을 준비를 해봤어요. 과연 에프킬라를 음식물에다가 뿌렸을 때 과연 이때도 구데기가 생겨나는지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데기 잡으러 가볼까?
네, 갑시다.
근데 좀 징그럽다.
당연하죠.
<laughs>
본인이 직접 세척을 하셔야죠. 아.
자, 이렇게 저희가 구데기를 잡아왔는데 이 안에 보시면 <laughs> 와, 징그러. 근데 떼중아, 이거 내가 알고 있던 구데기랑은 좀 다르다?
예, 좀 많이 좀 달라 보일 겁니다.
야, 이 지금 이 부분에 야, 얘가 그래, 내가 알고 있던 구더기야.
예, 얘가 구더기입니다.
그 옆에 이건 뭐야?
예, 이게 구더기고. 줄무늬 많고 납작하게 생긴 이 친구들은 동해등이라고, 일단 같은 파리과에는 속하는데 살짝 모양이 꼭 땡벌처럼, 땡벌 검게 칠한 것처럼 생겼어요. 얘네들도 이제 그 시체나 뭐 썩은 걸 먹어요. 근데 얘는 좀 다른 게 이렇게 좀 곡물을 좀 많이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곡물이랑 같이 섞어서 음식물이랑 넣어주면 구더기보다는 얘네들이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닭들도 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단 한 마리씩 먼저 테스트를 해보자. 한 마리씩 저희가 꺼내가지고, 저희가 한 마리씩 꺼내가지고 바로 직접적으로 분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얘네가 에프킬라에 죽을지 한번 한 마리씩 꺼내서.
이게 동해등에. 어우, 냄새. 나 그렇게 씻었는데도 씨 냄새가 나네. 아, 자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구더기. 자, 이렇게 두 마리를 데리고 와서 한번 에프킬라를 직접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요. 촉촉해졌다. 잘 기어가네.
오! 안 죽어!
에이, 좀 기다려봐요. 혹시 모르니까.
지금 이렇게 에프킬라를 뿌렸는데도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야, 얘네 진짜 반응이 없는데? 좀 더 촉촉하게 확 적셔볼까? 일단 완전 한번 촉촉하게 한번 더 뿌려보자.
내가 얼마나 생명체를 존중하는데 이렇게 싹 뿌려야 돼. 그렇지, 됐어. 막 시원하다고 하잖아, 이거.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살아있네. 무정한데요?
아, 뭔가 좀 둔해졌나 했는데 아직 아니네.
막
야, 근데 얘보다 얘가 훨씬 더 활동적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데기가.
그러니까요. 이상하네.
근데 진짜 효과가 없다, 에프킬라가.
예. 아이고.
일단 한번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에프킬라로 한 마리씩 꺼내서 했을 때는 딱히 변화가 없었어요.
그러면 여기 아예 담아도 놓고 촉촉하게 뿌려가지고 경과를 좀 많이 좀 지켜봅시다. 오랫동안. 아, 이거 또 열어야 돼. 오늘 쌀밥 못 먹겠네. 그러면 구더기만 담아야 되나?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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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얘네 왜 이래 갑자기. 오, 왜 이래. 오, 갑자기 왜 이래 얘들. 오. 막 서로 막 빨리 출연하고 싶다고 지금 빨리 옮겨달라네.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어.
구독자들을 위해 좀 많이 넣어줍시다. 이 많이 넣어야 이게 좀 더 안 징그러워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이 많이 넣어야 사람들이 눈 호강을 합니다.
확실해? <laughs> 많으면 더 징그러울 것 같은데.
이게. 아유, 많으면 눈 호강을 해서 오히려 더 즐거워합니다. 이 구독자들. 나중에 댓글에 달리겠지 이제. 아, 너무 좋아요.
응.
오. 자, 에프킬라를 이렇게 분사한 다음에, 오, 불쌍해. 오, 불쌍해.
아주 촉촉하게 적셔줘라.
아, 생명체한테 너무 미안한데 이거. 생명체, 생명체.
오케이. 자, 이렇게 <laughs> 에프킬라 범벅을 해놨습니다.
이제 덮어놓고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이제 실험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저희는 따로 할 일이 없으니까 파리가 좀 잘 꼬이고 썩은 냄새 날 만한 이제 생선을 준비했는데, 이 음식물 찌꺼기를 여기 넣어보겠습니다. 때마침 촉촉하니까 아마 파리가 금방 꼬여서 알 넣을 겁니다.
오케이.
와, 이건 진짜 앉자마자 뭐 파리 바로 사망각인데 이거.
이렇게 과연 놔뒀을 때도 구더기가 생길지 며칠 동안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도 하얗고 흥건하네요. 고양이가 안 달려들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고양이가 안 달려. 고양이가 얼마나 힘이 장사인데.
<laughs>
아, 됐다, 이 정도네.
그래, 너무 과하게 충분하다.
됐어. 일일씩 경과할 때마다 어떻게 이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뿌린 그 에프킬라 구더기는 어떻게 된가 한번 보러 가야겠네요. 몇 분 지났죠?
한 30분?
일단 이제 한번 꺼내볼게요. 이 보니까 예, 움직임이 많이 둔해졌네.
힘들어.
근데 확실히 죽은 건 아니다. 보면은 다 살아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움직여요. 반쯤 얘네들이 기절한 상태인 것 같은데.
그럼 얘도 우리가 하루 정도 경과를 지켜볼까?
다음날 아침까지 기다려보죠. 으짜! 으짜!
야씨, 사람이 들기가 그렇게 힘든데 고양이가 어떻게 들 거라고.
고양이 막 무시하면 안 돼. 이거 막 번쩍 들고 막 날라볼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하여튼 참.
괜히 고양이과 동물이겠어요.
자, 오늘이 7일차 일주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일단은 알지를 못합니다. 6일차까지 어떻게 됐는지. 한번 그러면은 개봉을 해보도록 할까요? 야, 근데 냄새가, 아, 야, 진짜. <laughs>
아유, 아니 이렇게 냄새 나면 파리 이제 꼬이는데 안 꼬이더라고요.
아니, 그러고 보니까 주변에 이렇게 냄새가 심한데도 파리가 없습니다. 확실히 에프킬라가 효과가 있나?
얘네들은 다 죽었어.
얘네들은 확실히 죽었고요. 아, 냄새가 지금 굉장히 심한데 안에 보면
예, 바닥에 구더기가 분명 기어다닐 때쯤 됐는데, 근데 뭐 이건 썩는 데만 엄청나고 뭐 벌레는 뭐 하나도 안 꼬여가지고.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일주일간 음식물에 에프킬라를 뿌려놓고 관찰을 해봤는데, 아까 위에서는 저희가 몰랐어요, 이 구더기가 생겼는지. 근데 밑에 와서 지켜보니까 아, 냄새.
야, 이거 진짜 이거 생화학무기 이거 완전 화생방인데 이거.
근데 이거 자세히 보니까 여기 구더기들이 있네.
그러니까 알을 놓고는 갔는데 이게 부화를 하고 밥을 먹고는 죽었네.
아, 그렇게 되네.
안타깝구만.
자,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구더기가 생겼다가 죽어 있었습니다. 어우, 야, 가까이 오지 마. 네.
아, 나도 가까이 좀 싫어요.
<laughs> 가까이 오지 마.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실험,
원래 다 꼬이네 여기.
냄새가 워낙 심해서 지금 계속 주위에 벌레가 꼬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튼 저희가 빨리 마무리를 할게요. 저희 지금 이렇게 일주일간 실험을 해봤고 결국 결론은 에프킬라가 적셔져 있는 음식물을 먹고 이 구더기가 다 죽었다. 꼬인 날파리마저도 먹고서 죽었다. 자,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씨, 저리 가.
생화학 수류탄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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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